울릉도 인근에서 엄청난 양의 석유가 발견되었습니다. 에너지 문제를 단숨에 해결할 수 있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어. 그런데 갑자기 일본에서 울릉도 인근의 땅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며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반도를 중심으로 펼쳐진 놀라운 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흔히 석유가 없는 국가라는 인식이 강한데요. 그런데 알고 보면 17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국은 사실 산유국이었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 동해 가스전에서 천연가스와 조경제로 4,500만 배럴을 생산했죠. 총 24억 달러의 수입 대체 효과를 누렸으며 사실 한국의 엄청난 산유국일 수도 있다는 희망을 정부에게 안겨주었는데요. 하지만 불행히도 동해 가스전 개발 이후 별다른 소식이 없었습니다. 20만 212년 들어 산유국주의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석유와 천연가스 공급원이 되어주었던 동해 가스전이 고갈된 것인데요. 대체 광구조사가 늦어지고 이와는 반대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이 각광받으며 한국은 석유 생산과는 인연이 없어 보였죠. 그러나 최근 울릉도 지역에 엄청난 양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다는 것이 밝혀져 이런 걱정이 쓸데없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추정 수치만 따져보면 현재까지 한국이 파낸 4,500만 배럴을 초과하는 수치라고 하죠. 석유가 발견된 지역은 소위 울릉분지라 불리는 으로 동해의 남서쪽에 위치한 이곳은 엄청난 넓이를 자랑합니다. 수심 약 2,000m의 해저분지로 남북 길이 약 100km, 동서간 길이만 따져보면 150km에 이르는 대규모 지대입니다. 이미 1960년대부터 이 지역에 석유가 묻혀 있었다는 의심은 있었죠. 서울대 조성권 교수가 이끄는 대륙붕 해양물리탐사팀은 이 지역에서 신생대의 3개의 지층 면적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지층은 아니었죠. 한국의 지층은 고생대 이전의 노년기 지층이 대부분이라 안정적입니다. 그러나 울릉분지 주변은 한반도 지층과 달랐고 보통 신생대 지층은 석유가 잘 나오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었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과학 실험을 통한 추론이었을 뿐 실제 석유가 묻혀 있다는 사실을 알기 위해선 대규모 투자를 통한 실중 실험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몇십 년이 지나서 추론이 현실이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호주의 유명 자문 및 에너지 대기업 우드사이드 페트롤리엄 모티 사이즈의 탐사 보고서가 결정적이었죠. 한국석유공사와 공동으로 조사를 한 끝에 늘어난 수치는 매우 놀라우는데요. 배럴로 환산하면 약 7억 배럴 가스전 한 곳에 매장되어 있는 수치가 지금까지 수치에 비해 무려 10배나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된 것이죠. 지금 이 수치에도 울릉분지 주변의 다른 다수점까지 개발할 수 있다면 7억 배럴 이상의 엄청난 양의 자원을 한 번에 얻게 되는 것이죠. 울릉도는 기름 위에 떠있는 섬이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에너지 대란을 겪고 있는 전 세계의 눈이 한국으로 쏠리게 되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에너지 수급의 골머리를 앓던 여러 국가들은 대규모 유전이 한국 앞바다에서 발견되었다는 소식에 부러워했습니다. 현재 세계의 여러 국가들은 탈탄소 정책을 내세우며 석유와 석탄 등 친환경 에너지원을 이용한 산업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한국 역시 탄소 중립에 힘을 실으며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기로 결정 2020년까지 대한민국 사회에서 석유와 석탄, 탄소 기반 에너지를 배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장밋빛 기대는 현실과 차이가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시작된 자원 수급 문제는 현대 사회가 얼마나 많이 탄소에너지에 의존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호주로부터 대부분의 석탄을 공급받는 중국이 수입을 중단하면서 에너지를 제대로 수급받지 못한 공장이 대규모 정전 사태를 일으켰고 세계의 공장 소리를 듣던 중국이 멈추면서 자재 수급 대란이 발생했죠. 2012년 뜨거운 감자로 치솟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탄소 에너지는 중요한 문제로 떠오를 만큼 나라의 힘을 판단하는 데 있어 석유와 석탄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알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한 이후 뉴욕 증시에서 에너지 가격은 급격하게 치솟아져 국회 브렌트유 4월 인도분 선물은 장중 99달러까지 치솟으며 2014년 이래로 최고 가격을 달성했습니다. 뉴욕 선물거래소의 맥스 천연가스 가격은 작년 대비 1.92, 오른 34.6달러의 거래를 끝마치면서 가격 상승 압력을 받았죠. 전쟁이 본격화된 지금 이 가격은 더 치솟을 것으로 바라봤습니다. 천연가스 가격이 10달러 이상 치솟을 거라고 내다본 전문가도 있었죠. 에너지기구가 있는 올해 석유 수요에 대해 폭증할 것이라는 표현을 쓰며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이 충분하지 못한 석유를 생산함에 따라 공급은 줄어들 것이고 러시아 역시도 정치적 목적으로 석유를 풀지 않을 것이라 예측자원 전쟁이라고 부를 만큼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었죠.
석유와 천연가스에 많은 의지를 하고 있었던 한국 역시 이 문제에 자유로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친환경 체제로 완전히 탈바꿈한 것이 아니기에 탄소 에너지 상승의 직격탄을 맞을 수 있었던 상황이죠. 그러나 이번 대규모 유전 개발 소식이 들려오면서 한국은 탈탄소 사회로 이전하기 전에 안정적인 자원 수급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한국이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 2년 동안 수입하지 않아도 경제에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라고 하죠. 이런 가운데 한국이 차지한 석유 자원을 타낸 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일본은 일찍부터 울릉분지의 가치를 눈치채고 야금야금 이 지역을 자신의 관할 아래에 두려는 시도를 벌였습니다. 일본은 1978년 국제수로기구의 정식 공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울릉분지를 쓰시마 분지라는 이름으로 부르며 자기 영토라 주장했습니다. 공식적인 명칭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국은 물론이고 해외 지도에도 쓰시마 분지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만행을 저질렀죠. 지금도 동해를 일본해로 주장하며 전세계에 로비를 하고 있는 일본이 거기에 그치지 않고 동해 근처에 위치한 울릉분지도 쓰시마 분지라는 왜곡을 통해 자기 소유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 일본은 차근차근 울릉분지 주변에 탐사선을 보냈고 심지어 울릉분지 주변 가스전 개발에 성공하면서 한국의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일본 자원개발기업인 팩스가 시마네현 앞바다에서 시추를 한 것이죠. 자국 인근 바다에서 일본이 개발에 나서는 것은 1990년 이래로 처음입니다. 타현 앞바다에서 생산을 시작한 이와우네오키 유전이 이로 무려 30년 만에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지역이 울릉분지와 매우 가까운 곳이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되면 빨대 효과로 인해 울릉분지에 묻힌 엄청난 양의 석유가 일본의 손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점인데요. 효과란 시추를 위해 지질 구조의 압력이 가해지면 원유가 원래 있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임팩트사가 개발한 시추공으로 한국 소유의 석유가 흘러들어간다는 소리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본은 지속적으로 탐사선을 한국, 일본 사이에 놓여있는 배타적 경제수역 유지기지를 교묘하게 건드리고 있습니다. 자국 영토에 있는 곳이기에 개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 이들의 논리죠. 이런 가운데 한국에서 엄청난 양의 석유 부존 자원을 확인하고 개발을 위해 본격적인 투자에 나선다는 소식을 듣자 일본은 매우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계획대로라면 일본이 야금야금 울릉분지의 자원을 빼낼 생각이었으나 한국이 울릉분지의 본격적인 개발을 한다면 오히려 울릉분지를 거점으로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 있는 석유 자원까지 한국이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죠. 빨대의 효과를 한국이 반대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일본은 스시마 분지라 붙인 곳은 사실 일본 땅이라고 주장. 심지어 주한 일본 대사를 청와대로 보내 스시마 분지에 있는 석유는 일본의 것이고, 하지만 이러한 시도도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국제공동해양 시추 프로그램이 오늘 사무국에서 공식적으로 한국 울릉분지를 정식 명칭이라고 인정하며 스시마 분지는 정확한 표현이 아니라고 못 박았기 때문입니다. 이오드 프로그램은 전대양을 대상으로 해양 탐사를 통해 지구상에 발생하는 여러 과학 분야의 를 해결하고자 하는 국제공동연구 프로그램입니다. 한국 정부는 울릉분지 탐사를 위해 이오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요구했고, 이에 이들 사무국은 울릉분지 탐사에 나서겠다고 답변을 한 것이죠. 용어에 있어서도 울릉분지가 공식 명칭이라고 사무국에서 선언. 모든 과학자들은 스시마 분지가 아닌 울릉분지를 공식용어로 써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스시마 분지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일본 정부의 주장을 정면에서 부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자원 개발에 있어 일본의 개입을 원천 봉쇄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용어 선정으로 일본의 대신 동의 표현이 들어가 앞으로 학계에서 공식용어로 동해가 더 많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죠. 한국에게 엄청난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호시탐탐 한국의 것을 탐내는 일본 야비하게 자원을 훔치려는 일본의 나쁜 행동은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유적 발굴로 한국이 에너지 강국이 되길 기원하며 스시마 분지가 아닌 울릉분지가 전세계에 널리 인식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최대한 빨리 시추선 가져가서 시추해야 한다. 자원은 국력이다. 모든 해군과 공군은 일본과 전면전까지 각오하고 안되면 일본까지 침공해버리자. 일본이 어떤 식으로 도발하든지 강력한 대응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외교나 경제를 생각하면서 대응했다면 앞으로는 국방력으로 본때를 보여주고 국교 단절 전쟁 불사해야 합니다. 당시를 모두 말살하더니 민족 말살 정책까지.
하면서 이제는 독도를 다케시마, 즉 죽도라고 부르면서 대나무가 없는 섬을 자기들 땅이라고 부른다는 것이 일본의 침략 의지를 드러낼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기에 일본의 성례를 만천하에 알리고 민족의 기치를 살려 조국을 수호함을 천명한다. 대마도도 칠광구도 오키나와도 대한민국 영토라는 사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절대로 포기하거나 이어지면 안 된다. 그동안 개발해놓은 미사일 같은 신무기의 실전 적용을 빠른 시일 내에 구세기에 맡길 시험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일본이 아직 각성을 못해서 그렇지 자신들이 가진 자원의 가치를 깨닫는다면 이상 무리것을 판내지 않을 거예요. 화산 지진 쓰나미 태풍과 폭설 인류가 만든 가장 큰 제한 방사능까지 어느 나라도 이렇게 다 가진 나라는 없었죠. 엄청난 재산이죠. 늦게 개발해도 좋다. 일본의 투자나 도움 참견 같은 건 절대 사절이다. 칠광구 같은 결과로 열폭하는 일은 다시는 겪고 싶지 않다. 일본은 우리 대마도 남의 나라 숨쉬스시마라는 지명을 세계지도에서 완전히 지워버리는 그날까지 노자패는 계속해야지. 울릉분지에 풀었을 칠광구를 사수하라. 우리 미래의 후손들에게 그 영광이 주어질 것이다. 일본이 전쟁을